들어가. 오, 여기가 몽대짐이구나.
근데 전화하고 있어요.
그리고 power rack 많이 있네. 두 개 정도 있고. 오케이, 가볼까?
어.
가볼까?
가자.
가보자고. 스미스로 해? 원래? 스미스로 벤치해? 아, 그래? 아, 좀 실망인데? 스미스 하 남자들이 하는 거 아니었어? 하남자들이 하는 스미스를 한다고? 위에 가슴 먹여주는 건가요? 중간? 다섯, 여섯, 일곱, 하나, 둘, 열. Easy easy.
아니 무슨 워밍업 하면서 이지 하고 있노?
Easy easy. 60? 자, 좋았다.
뭐 찍는 거야 이거?
유튜브. <laughs>
아, 나 올리지 마, 나 창피해.
몽드짐 사장님. 형은 진짜로 아침 6시부터 새벽 2시까지 레슨만 하잖아. 대단해. 얼굴 보기가 쉽지 않은 분이야.
그러게요. 쉽지 않네. 아, 먹고 살기 힘들어요.
아 근데 배가 너무 못생기게 나오는데?
괜찮아.
헐. 어때?
아, 존나 맛있다. <laughs> 어때? 형 맛있어? 맛있어? 아, 맛있어?
아저씨 반동 친다.
아이씨, 얘기하지 마.
<laughs>
아저씨 반동 친다. 반동 치지 마세요.
이게 정확히 가슴 어디 먹는 건데? 오케이. 와. 네.
안녕하세요.
둘, 셋.
10개 하셔야 되는데요.
다섯 개야. 오고보야, 오고보 나는.
야, 말 시키지 마.
오케이. 오, 세다. C다, C. 어, C다, C.
두 개는 더 하겠다.
어깨 나가겠다. 무리하지 마, 무리하지 마.
어.
들어갔다가 다시 두 개 더. 하나 더.
그죠? 그렇게 잡으면 안 돼. 다음번에 다친대 그러면.
나 안 해.
어?
혹시나 부상 있을까봐 나 어깨 한번 다쳐서 지금 이거는 조금 피해줘야 돼. 스미스 110. 슛! 하나, 둘.
안 돼.
하나 더.
아니야.
자.
모두 두 개만. 밑에서 바로 쳐줘요.
나이스. 하나 더?
옳지.
와. 기가 막힌다. 와. 선수야?
오늘 선수야. 쓰레기잖아. 다시. 두 개만 더. 둘, 셋. 하나 더. Up. 더 해?
도와주면 하겠는가 나.
오케이, 하나 더. Up.
아, 씨발. 왜 했어?
내가 다 뽑아줄게. 뭐야?
형, 도와줘! 빨리! 잠깐만. 아, 진짜.
뭐라고? 도와달라고? 그렇게 말을 해야지, 그럼. 둘, 셋. 말을 해야지.
영상 바로 뽑아버렸다. 영상 잘 뽑혔다.
죽을 뻔했네. 여러분, 무리하지 마세요. 무리하지 마라, 얘들아. 와, 지린다.
아, 그러지 마. 창피해.
형, 구독자 52명이야.
얘는 다 160, 170 해야 이렇게 하지.
구독자 52명인데 뭐, 괜찮아? <laughs> 누가 본다고. 내 거 조회수 50회도 안 나오더라고. <laughs> 진짜 만약에 형이 약 꼽으면 한 160 들지 않을까?
봐봐.
약 해도 안 돼?
그런 무게를 치는 운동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니까.
아, 그래?
난 선천적으로 힘이 약해. 힘 진짜 겁나 약한 편이야.
형 약해? 겸손하네요.
네가 3달 더 하면 나보다 중량 많이 쳐. 진짜 3달. 넌 타고난 게 있잖아.
그럼 난 약 꼽으면은 겁내 세죠?
존나 세져.
알았어. Anabolic?
하지 마.
<laughs>
무슨 약이야. 갑니다.
자, 가보자. 120 가보자.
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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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
할 수 있다. 그렇지.
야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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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무리, 무리, 무리.
쳐줘 두 개.
어깨 낮춰, 어깨 낮춰.
밑에서 바로 쳐줘요.
셋. Up. Nice.
하나 더 하겠다.
아, 그래? 보조가 있는 게 없고 차이가 커?
정말 크지. 밑에서 아예 못 올려.
아, 그래? 너 할 수 있어? 너 못할 것 같은데 하지 마. 다쳐.
해, 쳐줄게, 쳐줄게.
다쳐, 다쳐.
해야지.
어차피 해야 돼, 뭐.
아, 나한테는 왜 안 올려줬어, 바로?
너는 아예 안 돼.
<laughs>
가능성이 있어야 뭘 해주지.
슛!
하나, 천천히 내려가기만 하면 받아.
슛!
거기서 올려. 됐어. 하나 더 해, 하나 더 해. 받아, 천천히 받아. 둘, up. 하나 더, 받아. Up. 하나 더, 받아. 받기만 해. 둘, up. 에이, 호흡 풀면 안 되지.
나이스. 더 쳐, 중량?
하나, 2.5가.
하나 더?
원백 여유 있어. 아, 그대로 가.
라이트웨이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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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라이트웨이트. 라이트웨이트.
운동을 하라, 운동을. 자, 천천히 해, 천천히. 빵. 둘, 다시 천천히 받아. 에이, 승현아, 받아. 쫙 눌러봐. 내려갈 때 형이 미는 걸 저항해봐. 버티면서 가봐. 더, 더, 빵. 이런, 씨. 다시.
그만, 그만, 그만.
아이, 세 개 더. 저항해. 받기만 해. Up. 둘. 에이, 야, 니 왜 안 밀어? 내가 들잖아. <laughs> 니가 밀으라고. 내려가는 거만 버티라고. 밀어. 다시.
아, 나 힘이 없다고.
두 개 더. 밀어.
아.
존나 힘들어.
힘들어? 할 수 있지?
못하지.
여기.
와, 씨발, 안 들리는데.
<laughs>
둘, 둘, 셋.
무게를 맞춰야 되는 거 아니냐?
셋. 헛. 할 수 있어. 이거 왜 못해? 넌 strongman이야.
나는
넌 파워리프터야.
아, 잠깐.
넌 strongman이라고. 넌 파워리프터야. 알았어? 할 수 있어. 씨, 봐, 할 수 있잖아.
오케이, 나 진짜.
못 미는 건 네 의지야. 힘이 아니라.
자, 이건 추측에서 포커스 맞춰야 돼. 밀었을 때.
어씨. 어씨.
형 장 잘 된다.
응?
노하우가 있어?
형이 하나도 없는데.
형 원래 있던 헬스장 형이 인수한 거야? 아, 진짜?
2번.
응? 너 더 할 수 있어.
<laughs> 야, 더 못해?
형이나 10개나 해.
의지박약이야, 너는.
5개씩 하면서
남.
선생님 왔어.
파워리프터니까. 슛!
무게를 쳐야지.
슛! 힘든 건 몸이 아니라 정신 상태라고 해. 정신이 나약하면 못 드는 거야, 알았어?
정신이 나갔구나 아주.
<laughs> 어때, 형? 맛있어? 슛! 슛! 하나 더! 힘든 거는 몸이 아니라 정신 상태다. 아, 이걸 100을 한다고? 들어가요.
원래 3개밖에 안 해, 거의.
슛! 슛!
많아야 2개, 많아야 3개야.
아, 나 찍어줘봐. 100 다음에 밀어볼게. 많이 힘든가? 조금 무겁네. 7.
운동하는 걸 찍어 사람.
이걸 바로 한다고? 와. 이렇게 운동해야지. 아.
그래서
1년 만에 보잖아.
근데 아까 전에 보니까 가슴 그 아까 전에 그거 했는데도 좀 올라오더라.
많이 좋았어.
아니, 나 진짜, 나 그때부터 헬스 시작했거든? 그 다음날부터?
근데 기간 대비 빨리 좋아지진 않았어.
아, 그래? 그 정도야?
아이, 그럼 지금 몇 개월 했어?
이제 11개월?
11개월이면 더 좋아져 있어야지.
10개월? 근데 487인데?
근데 너가 5 곱하기 5에서 그래.
480 쳤잖아. 나 그때 260 쳤나, 처음에?
그러니까 너 8위로 해야 된다.
파워리프팅.
아니 그러니까 진짜 형이 몸이 좋아지고 싶으면 그거를 지금 그거 해서는 안 돼.
스타일을 바꿔도 되고. 근데 니 그게 맞으면 그걸로 해.
아, 너무 재밌어.
그렇게 해서 꾸준히 하면 몸은 좋아져.
그럼.
약간 스타일이 다르.
어쨌든 좋아졌다는 거잖아.
너 좋아졌어.
몸 좀 봐봐.
아니야, 보라고? 아, 그냥 찍기만 해.
봐봐.
형 솔직히 지금 뭐 형이 그 이제 그 지방 때문에 그렇게
아, 좀 잘 찍어봐. 어때요? 좀 봐봐.
덩치는 좋아졌어.
좋아.
어.
나 체지방 25%야.
그래 덩치는 좋아졌는데 그거 빼고 나면 남는 게 없어.
이거 말리면 좀 지리지 않을까?
말리면 아무것도 없어.
없어? 솔직히?
솔직히 아무것도 없어.
형 어때, 솔직히?
너 거기서 빼면 형 10년 전 몸이야.
아, 진짜.
<laughs> 그 정도는 아닌데.
아, 솔직히 많이 좋아졌지.
빼면 많이 좋아졌어.
그때보다 많이 좋아졌지.
그때보다 많이 좋아진 건 맞는데 형 진짜 빼면은 진짜 많이 없어져. 견갑 빼는 것도 연습해야 되고.
많이 좋았어.
아, 팔을. 아, 근데 많이 좋아졌잖아. 10개월?
응.
형은 일단 다이어트 한 번만 해보면 좋겠어.
뭐?
다이어트 한 번만 해봤으면 좋겠어.
얘 못해, 술 좋아해서.
아, 솔직히 다이어트 싫어. 유산소 하기도 싫고.
그래서 5 곱하기 5 하는 거지.
아, 오버 중량만 치면 되잖아.
<laughs>
<laughs>
아니 그러니까 원하는 게 있으면 조금 바꿀 필요도 있어.
아니, 근데 떠바리가 좋아지긴 해.
오케이. 가자. 오케이, 형.
가자. 지하요? 고생했어요.
멋있다. 사업가.